네. 자, 우리가 뭐 제주시, 뭐 제주시를 비롯해 갖고 서귀포시에 대한 내용 좀 어쨌든 우리가 기자라는 신분이 사회적 부, 부합리성, 그다음에 뭐 어쨌든 좋은 호순환을 위해서 우리가 글을 쓰는 거니까요. 비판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기자들 본분이니까요. 어, 우리가 뭐, 뭐 무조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게 아니니까요. 어, 이렇게 대책을 제시하면, 제시하면서 아, 좀 좋은 쪽으로 흘러가자고 이렇게 하는 건, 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글을 쓰고 활동을 하는데, 자, 우리 김 기자님이 참 제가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솔직히 말해. 예, 비판 <laughs> 성향이 강하신데, 예, 예, 숲이나 시 쓸 때는 그렇게 좋은 글을 쓰면서, 예, 글을 기, 기사를 쓸 때는 굉장히 냉철하고 이렇게 씁니다. 오늘 갑자기 막 칭찬의 글을 쓴 게 있어갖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이제 고향에 나고 태, 어, 나고 자라고 지금도 생활하고 있는 곳이 서귀포 신효동입니다.
신효동. 예.
예, 거기는 이제 감귤이 신효하면은 이제 감귤의 이제 그 원산지, 예, 이렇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 우리 동네 보면은 서귀포 감귤박물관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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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나하고 자라고 허- 했다고 하면은 이제 맞을 건데, 틈틈이 이제 기사도 쓰고 글을 쓰다가 아, 한 번씩 산책을 갑니다. 그 전에 이제 산책을 가봤더니 아, 아무래도 여름도 되고 장마철이라 그런지 뭐 칡넝쿨 같은 것들이 막 꽃이나 나무에 막 이렇게 좀 올라가 있고 이제 잡풀들이 이제 무성한 걸 보니까 근데 기자 입장에서도 그렇지만 동네 사람 입장에서도 좀, 좀 안타깝더라고요. 이게 왜 공무원들은 과연 뭘까?
음.
이런 것도 정리 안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관광객들은 왜 안 오는가 기다리는 것도 좀 그렇고 했었는데 아, 어느 날 갑자기 인사이동이 있었어요.
음, 음, 음. 예.
최근에. 그러니까 인사이동하니까 어, 그 전에 그 감귤박물관 운영팀장 김연아 팀장도 발빠른 이제 그 행정을 했어요. 이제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그 사람 이제 발령받아서 간다 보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냐면 어떤 사람이 와서 또 대체 이거를 또 제대로 관리를 해줄 것인가 의아하기도 하고.
음.
근데 발령받아서 온 분은 또 저하고도 또 안면이 있긴 있어요.
예.
근데 제가 이제 인사이동한 이후에 서귀포 시청 기자실에 갔다가 잠깐 복도에서 지금 감귤박물관의 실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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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진도 한번 보여드렸고. 근데 제가 어, 그 전에 인사이동하기 전에 거기에 한번 거닐면서 보니까 그 둘레길, 뭐 생이 소리 어, 둘레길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그 능선 도는 것도 저 길도 있고 한데 뭐 데크도 썩어서 파손돼서 걸려서 쓰러져 넘어질 것 같기도 했고 한번 이렇게 걷는데 독사 두 마리를 보기도 했었어요.
예, 예. 음, 음, 음,
저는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 걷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대로 이제 운동 삼아서 땅을 보면서 다녀서 그런데 뭐 보통 사람들은 핸드폰을 보면서 이제 노래도 듣거나 뭐 보면서 걸어가는데 그 독사 같은 거를 밟았을 때 모르고 이제 그런 문제도 문제점도 없잖아 있었고 또 이제 그 거리마다 이 잡풀들이 자라놓으니까 이 뱀이 이제 서식지가 돼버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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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안타까웠는데 그런 게 이제 팀장들한테 김연아 팀장하고 또 현순자 팀장인데 이번에 저 발령 받으신 분이 예, 예, 현순자 팀장님이신데 아, 이분들한테서 이런 지금 문제점이 좀 있습니다라고 했더니 아, 이게 그냥 말로만 듣고 넘어 넘길 것 같았어요, 솔직히.
이번에 새로 오신 분이 현순자 팀장님이시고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제 어, 얼마 지나지 않고 아, 우연히 이제 또 거, 거기 이제 둘레길을 운동 삼아서 걷는데 아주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음, 음, 음,
갑자기 그냥 뭐 이 감귤박물관 진입로가 깨끗하게 이제 불이, 불이, 예, 불이 돼 있고 넝쿨도 제거가 돼 있고 또 눈에 띄는 게 뱀 그 서식지 그 뱀 저 지나가는 그 길에는 이제 뱀 조심하는 뱀 조심 푯말 안전을 해서 예, 안전 푯말도 입구에다 이제 세 군데 설치가 돼 있고 또 이제 그 주변 잡풀까지 깨끗하게 치워놓고 아주 그냥 깨끗하고 또 그 데크도 보면은 새 것으로 저- 정리가 잘 돼 있어서 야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더라고.
음, 음. 정의정도에 대해서, 예. 음, 음. 안전편말? 예. 음, 예, 예.
그래서 야 진짜 박수를 보냈고 그래서 그때 아마 퇴근 시간에 됐는데 현순자 팀장한테 전화를 했죠.
음, 음.
아 근데 전화번호 핸드폰 전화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사무 예 사무실로 이제 전화를 했더니 퇴근 바로 직전에 있다고 전화를 아, 통화를 하게 됐는데 아 그렇지 않아도 이게 여기 와서 발령 부임하고 와서 보니 주변 환경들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봤다는 거예요.
그렇죠. 개인정보법 강하잖아요. 예. 음, 음, 음,
둘러보고는 아 여기 좀 심각한 문제점들이 있고 우리 우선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길 기다릴 것이 아니고 찾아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게 중요하겠구나 싶어서 그걸 했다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너무 칭찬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이제 그 칭찬 기사를 쓴 거죠.
예.
그래서 보니까 뭐 칭찬에 그냥 입에 마르지 않을 정도로 하고 싶은데 또 이제 너무 이제 그 길게 이제 나열하기가 좀 그래서 있는 사실 그대로 사진 찍은 사실 그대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기사를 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이제 오순문 시장님이랑 우리 그 저 관광지 관리소장한테랑 거기 관련 부서 국가장한테 해서 아 이런 직원이 있다.
음, 음,
서귀포에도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직원이 있다는 게 아, 너무 다행스러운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요런 직원의 현행이 업무 추진력이 다른 직원들한테도 이제 저 실천이 되게끔 했으면 좋겠다.
음, 음, 음.
그리고 요거까지도 된다는 거는 우리 시장님이 부임하고 온 다음에 그 리더십에서 이제 결과, 결과인 것도 같다. 또 시장님이 또 요즘 최근 들어서는 관광지나 어디나 또 현장 점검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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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점검을 다니면서 지적을 한 건지 아니면 실제로 뭐, 어, 그 근무자들이 한 이제 제가 보는 데는 감귤박물관까지 방문을 했더라도 그 진입로 전체를 돌아보지는 않으실 거고, 근데 요거는 김연아 전 팀장님이나 현순자 팀장님의 그 직원들하고의 그 저 이 협, 저기 협동심을 발휘해서 어 그거를 이제 청결 유지나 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닌가.
음, 음. 지역 주민에 대한 배려가 뛰어나다는 거죠, 뭐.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거기는 또 다른 데는 관광객들이 많이 지금 그 감소 추세예요.
예.
감소 추세, 추세인데 여기는 또 여러 가지 이제 뭐 그 맞죠, 예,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프로그램, 예, 예,
뭐 어, 최근에 이제 끝난 인문학 토크 콘서트도 있었고, 뭐 감귤을 주제로 한 뭐 풋귤, 어, 감귤 같은 거 이런 거부터 시작을 해서 또 전시회 같은 것들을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이제 유치하다 보니까 어, 이제 뭐 젊은 세대에서부터 관광객들까지 프로그램을 참여하는 어, 이런 이용객들이 많다 보니까 감귤박물관만큼은 조금 그 이제 증가 추세.
음,
그 우리 또 우리 그 시장님이 그 일 년 그 취임 일 년 기자회견할 때 그 모 기자가 그 감소되는데 증가했다고 이래 뭐 한 건 거짓이 아니냐라는 말도 있었는데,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감소 부분은 서귀포만 감소된 게 아니고 전국의 십삼, 아, 우리 제주도 전역에 십삼 점 육 퍼센트가 감소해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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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서귀포만 감소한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감소했는데 감귤박물관만큼 유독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마인드가 깨어있기 때문에 유독 증가한 데는 감귤박물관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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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감귤박물관만큼은 그래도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공간이고, 또 여기 있는 직원들한테는 진짜로, 어, 뭔가 깨어있고 또 배려하는 것이, 세심한 배려가 펼쳐지는 곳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서 아주 이번에 이거 취재하면서도 기분 좋게 기사를 썼습니다.
음, 음. 근데 기분, 기분 좋게 쓴 것도 있지만
예.
몇, 몇 달 전인가요? 그 내용 보니까 모 휴양소 그, 그 상당히 그 관광객들, 그 다음에 지역 주민들에게 아주 불성실하게 대응했다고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그 내용을.
예, 예. 예, 예. 아, 그 내용은 뭐 어느 휴양림이라고는 말씀하기는 좀 그런데요. 좀 문제는 저희 문학이, 문학 활동을 하다 보니까 문학인들이 보통 뭐 칠, 팔십 대 문학인들이 동행을 했고, 저는 거기에 감사를 맡고 있고, 사무국장도 저보다 연세가 계신 분인데 현장 답사까지 했고, 그래서 이제 세미나실을 이제 그 임대로 주고 거기 했는데, 어, 마이크 시설이 돼 있어요.
네, 예, 예,
근데 인사이동 이제 저 해서 그걸 킬 수 있는 사람이 없다 해서 이용을 못 했고, 또 그날은 또 오랜만에 비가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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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추억의 숲 같은 데서는 그 저 호근이의 차롱밥상을 불러서 그 내부에서 식사를 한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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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어컨 틀어놓고. 그런 기억이 있어서 이왕이면 우리도 좀 좋은 저 좀 특색 있는 음식을 거기서 깨끗하게 먹고 좀 그걸 좀 즐기자 해서 프로그램을 그쪽에다가 이제 결정을 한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날은 처음부터도 그렇지만 어, 마이크도 그렇지만은 사람들이 공무원들의 그 안내하는 거나 모든 게 무조건 안 된다.
마이크 안 빌려준 거?
거부. 안 됩니다.
음,
식사도 안 됩니다.
음,
그러면 다른 데 식사가 되는데 왜 안 되느냐? 그러면 파라 저 데크나 팔각정 같은 데도 먹으면 되지 않느냐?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는 무조건 취사, 저 식사는 안 됩니다. 그러면 여기 휴양차 오는 사람은 도시락을 싸고 가면 식사할 수 있는 공간은 줘야 되잖아. 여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삼 개 그, 어, 휴양림이 있는데 여기만 안 되는 이유가 뭐냐? 그걸 사전에 공지를 한 적이 있느냐?
그래서 너무 했어요. 근데 우리 출판기념회 관련돼서 막 기사를 썼는데 그 나이 쓴 선생님들이 공직에 있었던 분들이 다, 다 선, 거기 행정공무원들도 했던 분들인데 다 선배들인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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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건 공무원 저 응대하는 태도도 틀렸고 네 사람이 근무를 하는데 속에 다 에어컨 틀었는데 다 있고 우리는 관광객들하고 줄 서 있어요.
음,
근데 조그만 창문 너머로 우리 목을 이렇게 집어넣어야만이 대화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 어, 한 분만 그 저 그 소통 창구에서 대화를 하고 나머지는 에어컨 바람 쐬면서 팔, 아, 팔 이렇게 해가지고 서 있는 상태였어요. 그럼 밖에 나와서 뭐, 질, 뭐 물어보고 뭐 안내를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안 하고 해, 하는 걸 보니까 예, 어르신들이
음,
김 작가 기자 아니냐고. 예, 맞습니다. 이거 가만 놔두면 안 된다. 기사를 써라. 이거는 울림을 줘야 된다. 그렇게 해서 기사를 썼었어요. 기사 쓰고 사설로도 쓰고 수필로도 이제 세 가지로 썼죠. 썼는데 이제 최근에 다시 또 전화를 해봤어요. 전화를 했더니 다른 이제 여 직원이 전화를 받는데 거기서는 이때까지 식사 도시락 싸고 와서 식사를 못 해보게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또 이제 최근에 그저께 전화를 통화했는데 그럼 이게 엉, 엉뚱당뚱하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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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왜 그러면 그때는 우리가 비 오고 하는데 팔각정도 젖어 있고 서서 차롱밥상을 들고 밥을 먹으면서 거기서 어, 그 속에 굉장히 안 좋은 이미지를 씌우면서 식사를 했는데 요 직원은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저께 또 브리핑 자리에 갔었어요. 근데 직전 관리소장한테 혹시 그쪽에만 식사를 못하게 한 규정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제가.
예,
근데 그런 규정 없습니다.
음,
그럼 왜 지금은 이렇게 되고 있는지 그 내용을 아십니까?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진짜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만에 하나 못하고 하더라도 피 오는 상황이고 하면 그래도 피 안 맞는, 예, 피 안 맞는 곳에서 식사할 수 있게 그럼 융통성 관리는 그 직원이 할 수 있는 여건이지 않습니까?
융통성, 융통성 발휘해야죠. 어, 음,
그리고 그때 피 왔으면 꼭 냄새나는 음식이 아니지, 아니지 않습니까? 저기 저, 그 차롱밥상이라는 거는 깨끗한 건데.
예, 예, 예,
근데 그거 자체를 못하게 해서 나이 드신 분들 서서 팔각정에 가가지고 피는 피해야 되니까 서서 밥 먹었다는 거. 그러니까 차롱밥상은 이제 그 차롱이 이십만 원짜리예요.
예, 예,
그게 차롱 만들어지는 게. 이거를 식사 끝나면은 한 시간 안내 식사 끝나면 이거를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예, 예.
그 그분들도 다른 휴양림에서는 다 할 수 있는데 여기만 못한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해서 그분들까지 하소연했던 부분이고, 내가 이제 그, 그 당시에 계속 나중, 나중에 이제 어저께도 나 제차 사무국장이랑 다른 분, 다른 이제 회원들한테 그때 거기에서는 식사를 못 한다는 말을 들은, 또 들은 게 확실하지에 다시 되물었거든요.
음, 음,
처음부터 안 된다 했고, 여기서는 먹어서도 안 된다 했고, 팔각정에 가서 먹진 해도 어 그거 먹, 저 거기 어 저기 보이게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음, 음.
그거는 하여튼 뭐 거기 가서 먹겠다는 것까지 우리는 뭐 못 해주면은 저 안 되는 겁니다. 원칙상. 음. 원칙상이라는 게 어디까지 <laughs> 한계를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휴양림에서 도시락 싸고 가족들끼리 가서 그 맑은 공기 마시면서 자연하고 즐기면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허용이 안 된다면 관광 휴양림이라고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굉장히 지금 기분 안 좋고, 최근에 요것에 이제 더 취재를 해서 이제 후속 기사를 쓸까 해서 지금 기다리, 저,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 공무원은 지금도 계신가요?
요번에 예, 인사이동은 그분은 그냥 있고요. 인사이동 이후에 했었으니까.
음.
근데 그, 그래서 그 휴양림에서 그 관리소장님이 직접 그 직원을 찾아가서, 예, 그 담당 관리소장이 그 요 기사를 보고 시장님도 봐서 바로 대책, 저 대책을 마련하겠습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어느 휴양림에 말씀해 주시죠.
받았는데 그게 이제 그 담당 관리소장한테 에, 지시가 됐는가. 그 관리소장이 직접 전 직원 모아놓고 어, 친절 교육을 시켰다고 하면서 저한테 이제 그 사진도 보내고 이제 결과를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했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예,
그게 친절 교육인가요? 그 마인드 자체가 그 지역 주민들 배려가 아니고 자기 오로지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인데.
그런데 우리는 저희들은 제주 도민이지만 도민들이 황당한데 이게 관광객들한테 그렇게 했다면 진짜 더 큰 문제고, 왜 관광객들 제주도가 관광객들이 식사관계 뭐 비계 삼겹살만이 아니고 예, 불친절로 인해서 벌어지는 관광객들의 감소가 많은데 이미지도 안 좋고 한 건데, 거기 휴양림을 찾은 사람들이 도시락을 싸고 가서 밥 먹는 것까지 이제 거부당했다는 사실은 좀 놀라운 사실이고, 또 우리가 또 마침 또 대형 버스를 임대하고 갔었어요. 근데 그
몇 분이 가신 거예요? 노, 노인분들?
우리 그 문학인들이 보면 원로 문학인들이 뭐 팔십 대에서 칠십 대, 저가 이제 뭐 육십 대 중반이니까 지금 저보다 나이, 그날은 저보다 나이 밑에 사람이 두 분밖에 없었어요.
예. 예. 음.
전부 다 이제 나,
몇 분 정도, 그럼 차 한 대 빌렸다는 얘기는 한 스무 명 넘었다는 얘기네요?
예, 예, 대형 버스를 임대를 하고 갔는데 또 마침 또 우리 버스 안에서도 식사하려고 했어요.
아유. 어, 어, 어,
못하게 하니까. 그 버스가 또 거기 와서 이제 두 시간, 세 시간 있을 거면 다른 데 가서 저, 저기 그 단체 관광객들을 태워다 주겠다 해서 버스는 가버린 상태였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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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버리니까 도시락은 배달된 지 삼십 분이 지난 상태고 밥은 먹을 장소는 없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아무리 저 협조를 요청해도 안, 안 들어주고 해서 안 됩니다라는 대답만 오고 해서 결국은 그 이 숲을 찾아서 가다 보니까 정자가 있더라고요. 정자도 보니까 눕이 그냥 가득해가지고 앉으면 그냥 옷에다 묻을 정도였었는데 마침 비가 와가지고 다 그 젖어 있는 상태였었어요. 근데 나이 드신, 예, 그 낮에 그, 그 우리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앉아, 앉아서 식사하고 싶은 거예요.
청소도 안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걸터 앉아서. 근데 그거까지 상황이 안 되니까 하다 못해서 그 혹은 밥상에서 식탁 위에 까는 종이를, 종이를 이제 주워가지고 그거를 이제 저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깔고 앉아서 그래서 식사했고, 우리는 서서 한쪽 손에는 차롱 밥상 들고 젓가락질하고 또 국은 바닥에 놓은 상태에서 또 굽혔다 일어섰다 하면서 국을 이제 먹고 이, 이런 이 추억인데 굉장히 요, 예, 나쁜 추억이고, 여기는 지금 사설로도 썼지만 저 수필로도 안 좋은 게 기록에 남기는 수필을 썼어요.
음, 식탁보, 아, 종이면. 나쁜 추억이네요.
또 기,
그 해당 휴, 휴양림 말씀해 주시죠.
그 휴양림은 뭐 서귀포에 휴양림이 세 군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보시면 뭐, 뭐 우리 저,
삼다수 근처 모양이네요.
예, 경우 우리 저 양 기자님도 보시면 우리 추억의 숲에서는 우리 속에서 밥을 먹은 기억이 있잖아요.
예. 음, 예.
거기는 이제 허용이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또 이제 뭐 자연 휴양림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자유롭게. 그러면 한 군데겠죠 뭐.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같은 시장 밑에 또 같은 휴양, 저 휴양관리소장 밑에 한 군데만 유독 또 근무도 제대로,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내가 보는 데는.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안 좋은 인식이 심어지니까 전부 다 낮게 평을, 저 나쁘게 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나는 이 경종을 울리는, 저는 이제 앞으로 이 기사를 좋은 기사는 때로는 써야 되겠지만 또 비판 기사를 많이 써야 되는데 비판 기사는 한 번으로 끝내면 안 되겠다.
음,
왜냐하면 후속 기사는 반드시 쓰고 고쳐지는 있는지 안 고쳐지고 있는지 요거는 앞으로 기사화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어쨌든 간에, 예, 제주 도민들한테도 이 정도면 관광객들은 얼마나 하겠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저기 우리 언론에
많이 개선될 걸로 아는데 우리 김 기자님 말 들어보니까 여전하네요. 옛날 같 옛날 같은.
에, 아직 사람이 인식이 깨지 못하는 이상은 또 어디 뭐 제재를 가하겠다, 뭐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해서 고쳐지는 거는 일시적인 거고, 자기 이제 마음속에 담겨있는 인식의 변화가 없으면 이거는 일시적인 형, 저, 그 고쳐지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이제 어, 개선이 된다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이분들 같은 생각에는 마인드 자체가 예, 지역 주민, 제주도민들, 서귀포 시민, 제주 시민의 공복이라는 자세가 아니고 그냥 예, 매달 되면 월급 받는 봉급쟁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요런 분, 요런 형태로 봤을 때는 제가, 저도 이제 공무원 출신이지만 우리 옛날 대선배들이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공무원들은 십 퍼센트가 일을 하고 구십 퍼센트는 그냥 공짜로 봉-, 저 봉급을 받아 먹고 있지 않느냐.
네, 네, 네.
이 정도의 말을 했, 했다는 거는 뭐냐면 십 퍼센트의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하는 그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은 대강대강 그냥 뭐 시계나 보고 또 날짜나 보면서 이제 어, 그 시간만 끝나면은 퇴근하고 뭐 봉급 받고 하는 그런 게 이제 일화를 갖다가 우리 선배들이 얘기해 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 저 나름대로는 열심히 진짜 공직 생활할 때는 열심히 했다고 봅니다.
음, 음, 음.
근데 너무 열심히 해서 문제지만은, 그런데 원의 없이 공부를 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요즘은 보면은 공무원들이 이런 사고방식 가져서 일하면 될까?
일부 공무원이겠죠? 예, 예.
예, 일부 공무원이죠. 그래서
아까 현순자 팀장이나 또 김연아 팀장님 같은 분도 있는 반면에
예, 우리 김연아 팀장, 어, 요런 분, 그냥 요런 분들도 보면은 관광지인데 꼭 같은 관광지예요. 근데 관리소, 뭐 관광지 관리소장, 또 휴양관리소장, 요런 차원에만 틀린 것뿐인데 같은 관광지 부서에서 일하는 공무원들이 마인드 차이가 아닌가.
음, 음,
열심히 일하면서도 자기가 만족하고 타인들한테 만족할 수 있는 그의 그런 일 처리하는 거, 행정 처리한다는 거는 진짜 깨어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모든 게 귀찮아.
음,
아이, 왜, 어, 뭐 하는 것도 말 걸기도 싫고, 뭐, 뭐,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하는 것도 싫고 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앉아있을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난 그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예. 오늘 일화는 뭐 칭찬, 비평, 뭐 다방면으로 예, 다뤄보기로 했고, 이제 앞으로 이 저 아까 치면은 그 칭찬 것도 계속 추가해 주실 거고, 그다음에 그 아까 예, 그 오름, 아, 오름이 아니고 뭐죠? 휴양림, 예, 휴양림 문제도 지속적으로 어, 그 분이 자 개과천선, 우리 시쳇말로 기가천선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지속적으로 예, 계속 다루는 걸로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